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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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서울입니다. 주말인데 오전부터 지금까지 일정이 있었어서 일정 소화하고 지금 5시 40분, 6시에 식당 예약이 돼 있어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지인이 레스토랑 오픈을 해서 거기를 가보려고요.
포노부오노. 언니 너무 오랜만인데? 안녕하세요. 가장 추천하는 메뉴가 무엇이죠?
추천 안 하는지 물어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오, 자신감.
아, 뭐 여기 와봐서 알겠지만 우리 포노브레드에
아, 됐다. 짜라란. 이게 포노 브레드인가? 프로슈토랑 뭐 어떤 트러플 치즈 something.
치즈. 자, 먹어볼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떻게 먹어야 되지? 그냥 먹어볼게.
내가 알아. 제리 맛있게 나온.
그럼 한번 싸 먹어볼게요. 우와. 맛있는데?
근데 너가 관리를 진짜 잘하더라. 자제를 잘하더라.
난 취하는 그 느낌이 너무 싫어서 애초에 취하는 상황을 만들지 않아. 언니 근데 진짜 맛있다. 오. 감사합니다.
근데
일 끝내고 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감성이 너무 좋아.
너 오늘 몇 시?
질 때 노른자 완전히 브런치.
한치? 너무 내 스타일이다. 가지고. 아, 맛있다.
너도 생고기
나 지금 빨개진 거야?
조명 때문인지?
그러겠지? 마저 끝내고 오겠습니다. 안녕.
재리Jerie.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 앞에 동양사라다라는 빵집이 생겼거든요. 기다려보세요. 안녕하세요. 와, 햇빛. 아무튼 근데 거기가 웨이팅을 하는 맛집이 됐더라고요. 사라다빵을 파는 곳인데 그래서 저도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선배랑 이야기하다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지금 웨이팅 없는 것 같은데?
오, 사람 많다. 대착의 실패. 아유, 오픈런 해야겠네. 뉴스 끝나고 바로 와봐야겠어요. 선배님, 아예 없어요.
진짜?
네, 사라다.
안 갔다 왔지?
저 진짜 다녀왔어요, 선배님. 감자가 수분이 많아서 단호박으로 대체됐대요, 여름에는. 그거 6개인데 그게 별로 맛있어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저 오기가 생겨가지고 뉴스 끝나자마자 오픈런 할 거예요. 저. 기대하십시오.
너무 앞이네요.
저 웨이팅하고 오겠습니다, 선배님.
그냥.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한 달 반이 지나고서야 시도하는 동양사라다 웨이팅. 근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 부장님은 사라다빵이 어떻게 특별할 수 있냐, 웨이팅까지 해서 먹는 건 아니다 하셨고 <laughs> 선배님은 한번 먹어보자 이래가지고 제 의지로 가겠다고 해서 나왔습니다. 과연 값어치가 있을지 냉정하게 평가를. 혜연씨! 안녕하세요. 맛집 브이로그를 찍고 있었거든요.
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요.
나 지금 뭐하러 가는지 알아?
뭐하러?
동양사라다 웨이팅하러 가. 11시에 오픈이라 지금 45분이잖아?
나도 한번 구경을 해볼까?
좋다 언니.
오늘 근데 뭔가 없을 것 같아.
그치, 날씨가 좀 꾸리꾸리 해가지고.
응.
왜? 줄이 하나도 없네? 이렇게 하면 보일려나? 줄 보이세요? 아, 이것도 찍어드려.
뭐?
뭐? 내가 미리 말해놔야겠다.
아니, 저녁 퇴근을 하고.
1분 전.
1분 전. 오, 시간 보이는 인간 고정시간.
오, 정확하시네. <laughs> 인간 개종시계 막 이래. 와! 동양 사라다. 계란, 감자. 이렇게. 그럼 아보카도 뭔가 안 땡겨. 피자랑.
Good.
따라다라따.
어, 성공했어?
네.
오.
잘했죠, 선배님?
오, 이거 약간 맛있겠다.
그쵸?
뭐라고 하지? 이거 이름 뭐라고 하지? 함박처럼.
뿌려 먹어서 좀.
아, 맛이 없진 않은데 굉장히 바삭해 보이잖아.
네.
비주얼에 비해서는 좀 약하네.
아, 고로케는 바삭이 생명인데.
감자사라다.
맛있는데요?
나 아침 안 먹었지?
네.
그러니까 맛있지. 시장이 반찬이라.
근데 감자 자체가 그렇게 맛있는 감자는 아니에요.
그래.
반응들이 썩.
아니야, 아니야. 전혀 뭐.
선배님 아직 안 끝났습니다. 시식이.
반응들이 되게 맛있었습니다. 와, 선배님 와서 진짜 맛있어요. 이런 반응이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이거 너무
근데 빵이 맛있지 않습니까?
빵은 맛있어.
그죠?
이건 설득.
맛있거든요? 이 마요네즈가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내가 먹은 사라다 중에 제일 맛있는 게 부산에서 어딘지 알아?
아니에요?
BNC? 거기가 제일 맛있어. 거기가 시그니처고 BNC가 제일 맛있어. 거기가
맛있긴 맛있는데 줄 서서 먹을 만큼은 아니에요.
아, 맛은 있어?
계란. 근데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아, 콘.
좀 유념해. 그리고 조사 방식에 대해서는
이게 제일 맛있는데요? 감자가. 너무 무맛인데요, 선배님?
와, 우리 바보네. 이렇게 했어야지. 이건 일단 탈락. 이건 뭐 모르겠어.
옛날 사라다 탈락.
얘나 얘인데 얘가 좀 더 담백하면서.
저도 감자 1등.
<laughs> 잠깐만 있어봐.
만든다고 하면 장소가 있어야 되는. 이사 추천이 안 되기 때문에 북한 인권 출범을 지금 장기라는
나는 이게 1등.
맛있다.
아, 이게 1등이네. 2분 2등까지. 이 타임이 더 배고파야 돼.
재리Jerie.
두둥탁. 오늘은 짜장면을 먹으러 갈 거예요. 동방명주라고 광안리에 있는 탕수육 맛집입니다. 탕수육을 먹으려면 혼밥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항상 벼르고 있었는데 오늘 가게 되었어요. 식당에서 만나요. 차돌 매운 짜장 냉짬뽕. 이게 근데 너무 양이 많긴 하네요. 와, 진짜 자극의 끝판왕 아니에요? <laughs> 내일 엄청 붓겠네. 와. 와, 진짜 맛있는데요? 냉짬뽕. 냉짬뽕 먹어본 적 있어요? 저도요. 비교를 못하겠어요. 진짜.
되게 쫀득.
면이 진짜 쫄깃하다. 생각했던 맛이 좀 달라요. 소금의 짠맛이 느껴지는 느낌? 엄청 바삭하다. 치킨 비중 많은.
부먹으로 나오는데 괜찮아요.
선생님은요?
저는 상관없어요.
저도 상관없어요. 이거 순위 정해봐요, 순위. 1, 2, 3. 탕수육, 짜장, 짬뽕. 짜장, 탕수육, 짬뽕. 아, 진짜 자극적이다.
천지는 진짜 맛있는데 저는
맞아, 맞아.
저는 1, 2, 3. 잘 먹었습니다.
재리Jerie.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친구가 부산에 놀러 와서요. 집 근처에서 눈여겨봤던 통닭집을 왔는데요. 진짜 그냥 원래 안 찍고 먹으려다가 <laughs> 이거는 안 찍고 먹을 수가 없어서 찍습니다. 기다려봐요.
Holy moly.
와, 이렇게 닭으로 끓인 육수도 나오고 열무김치가 너무 맛있고 누룽지가 진짜 미쳤어요. 그리고 닭에서 한방 맛이 나. 소금에 찍은 게 맛있네. 짠! 이것도 맛있어.
아, 진짜 위가 3배였으면 좋겠어.
와, 진짜. 그러니까 내 양이 너무 화가 나.
3배 위가 응.
누룽지, 누룽지. 여기에 딱 이 닭고기 올려서 소스 뭘로 갈까? 데리야끼? 여기 옥수수 매달아 올려가지고. 바닥.
딱 기다려.
야, 열무김치 좀 줘. 너 원래 야들살 바지?
응. 나 퍼펙트 아니야.
응, 환상의 호흡이네.
아, 근데 진심 장갑 끼고 싶은데?
여쭤볼까? 장갑 있나요? 네. 감사합니다.
누룽지가 진짜 맛있다.
응. 나는 그냥 다 맛있어. 사이드도 궁금하다. 골뱅이 무침도 있고 멸치국수, 황도, 닭죽. 여기 사장님 좀 리스펙인데? 여기는 shout out 해야 돼가지고 원래 찍을 생각 없었는데 찍는 거랑 친구와의 행복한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안녕. 진짜 맛있다.
재리Jerie.
여긴가? 여러분, 제독이한테 추천받은 콩국수 집에 왔어요. 마침 회사 근처더라고요.
너무 받겠습니다. 몰랐어요?
콩국수 2개랑 김밥 하나 주세요.
계란김밥은 되겠습니까?
네.
오이, 아, 근데 제가 어차피 오이 먹지.
난 좋아해.
처음 들어봤어.
그래? 근데 사실 나도. 근데 그렇게 맛있대. 한번 우리가 냉정하게 평가해보자.
맛없으면 맛없다고 해도 돼?
어, 나 진짜 냉정하게 할 거야. <laughs> 먹는 거에는 봐줄 수 없지. 떡만둣국도 맛있겠다, 근데.
이고요.
감사합니다.
반찬은 셀프.
네. 과연 어떤 맛일지.
엄청 맛있겠다.
김밥이 좀 기대되는데?
오이를 먼저 가져갈래?
아, 아싸. 나 오이 많은 거 좋아.
오이 필수 아니야? 약간 여름에?
완전 오이만 먹고 살 수도 있을 것 같아.
진짜로? 오이 소박이도 좋아해?
완전 좋아하지. 언니는 아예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근데 만약에 실수로 씹혔어.
그럼 약간 표정 일그러져. 마치 그 김치 속 생강 씹은 것처럼.
몰라. 어, 근데 진하다. 나는 제독의 픽을 믿어. 왜냐면 맛잘알들이 많거든?
너의 구독자 답다.
어? 꽤 진한데? 맛있는데? 설탕은 바다 익선이기는 해.
맞아. 집에서 콩국수 엄마가 콩을 직접 갈아서 해준 적이 있거든? 우리 엄마한테 내가 엄마 콩국수에 설탕 넣어 먹냐고 했는데 우리 엄마는 진짜 극도로 싫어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해줬어.
어.
근데 진짜 너무 싫어하던데?
진짜? 맛있는데, 여기? 엄청 걸쭉해. 내가 설탕 좀 많이 넣어야 돼.
그치? 여기 밑간 약간 소금간 되어 있어서.
어, 어, 어. 내가 광주에 진짜 좋아하는 콩물집이 있어.
대성 콩물.
어,
나 방금 그 얘기 하려고 했다.
거기 문 닫았대. 거기는 여름 장사밖에 안 하거든.
아, 콩물집이라서 여름만 하는 거야?
그리고 돈을 많이 버시니까 굳이 겨울에 대기를 하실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러면 겨울에는 뭐 하셔, 사장님은?
쉬셔.
와.
그래서 내년까지 기다려야 되거든.
콩물 몇 개 좀 쟁여놓지.
근데 거기가 포장해 먹으면 덜 맛있어. 가서 먹어야 그 간이 찐이야. 설탕과 소금의 비율이 완벽하달까?
집에서도 맞출 수 있지 않아?
음.
당연. 근데 난 너무 이게 걸쭉해서 잘 못 먹는 거야.
그럼 언니 대성콩물이랑 좀 덜 맞겠다. 여기보다 좀 더 걸쭉할 수도 있어. 맛있는데, 언니?
근데 서울에서 제일 진주회관 이런 데 가봤어?
한 번도 못 가봤어, 언니. 나 너무 슬퍼, 그 얘기 나오면. 가려다가 문 닫아가지고 콩물이 다 소진됐다는 거야.
응.
그래서 못 먹었거든.
맛있어.
제독이 인정.
인정.
인정?
인정합니다.
우리 진짜 냉정하기로 했잖아.
맞아. 나 맛없으면 맛없다고 얘기하려고 했잖아.
어, 나도. 근데 그럼 만약에 멀리서 온대. 그럼 어때?
이미 콩국수의 기준이 좀 높아져 있는 상태다. 약간 제2정도의 상태다. 이러면은 그래도 올만은 하다. 하지만 진짜 엄청 미식가다.
응. 응? 근데 이거 너무 웃기지 않아?
진짜 콩을 간 건가? 했던 것 같아.
진짜? 두부 맛도 좀 나지 않아? 두부 느낌도 나.
오,
음,
겉절이 좋아해, 겉절이.
음. 그냥 약간 두부랑 두유 넣은 것 같은데? 음, 음.
두부 맛 난다, 진짜. 그래도 미식가다.
아무래도 콩국수 계열에서는 내가 하기가 좀 있기는 해.
응, 인정.
응, 응.
갈아서 두유 맛 아닌가? 그건 다른 건가? 맛있어. 김밥은 어때, 제이야?
집김밥인데 뭔가 좀 부족해. 집김밥에서 맛살이 빠진 느낌이야. 햄이나 맛살 이런 거.
응,
햄이 이렇게 커. 커. 좀 단 편이네.
밥도 달다. 맛있네. 그래도 진짜 먹을만해. 원래 평소에 많이 먹어? 여름마다?
그랬던 것 같아.
겨울에는 콩국수 못 먹어서 어떻게 참아, 선배야?
놀랍게도 겨울엔 안 땡겨. 손절. 맛있나요?
그래? 응.
재리Jerie.
오늘은 친구 만나기로 해서 친구가 브런치가 먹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광안리 쪽에 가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오래 기다렸어?
근데 그냥 두 개 시키자. 남겨도. 너 배가 많이 안 고파? 나도 그렇긴 한데. 아니야, 두 개 시키자. 이게 아보아보였나? 아보온 토스트였나? 진짜 심플하다. 난 이거 먼저 먹어야지.
근데 이거 뭐 따로 뭐가 없나 보다. 소스 같은 거는. 진짜 이렇게만 먹는 건가? 당황스럽네.
이 레몬즙?
이렇게 아보카도만 올려 먹는 건가 봐.
좀 뻑뻑해?
아무 맛이 안 나.
<laughs> 그래? 제인 부산 온 지 그래도 1년 넘었지.
5월 중순에 1년 딱 됐어.
아, 적응이 됐겠다, 그래도.
그치. 3개월부터는 되게 편하게 다녔던 것 같아. 아마 채림이도 그러지 않을까?
퇴근하고 나서 뭘 해야 할지 아직 잘 모르겠어.
그렇잖아. 근데 살다 보잖아? 이상하게 바빠. 그래? 운동을 시작해, 요새. 운동을 하면은 하루가 그냥 가 있더라고. 일주일에 거의 두세 번은 오후까지 회사에 있고 두 번 정도 저녁에 아니, 운동까지 끝나면 계속 내가 하는 거지.
그치?
어어어.
근데 우리는 너무 많아.
그니까,
번갈아 가면서
아, 좋겠는데?
맞아. 그건 좋아. 근데 난 진짜 9시에 퇴근, 8시쯤 퇴근해. 아침 8시.
근데 나 광주에서 일할 때도 모닝 하는 사람들은
아침.
나 어떻게 애써 뭔가를 만들어 보긴 했어.
오, 잘 만들었잖아.
계란이랑 되게 무맛이야.
나는 막 토마토에 아보카도에 이런 걸 상상하고 시켰거든? 아니었어.
소금. 맛있다. 이게 좀 난해하네.
난해하다 진짜. 어떻게 먹으라는 건지 모르겠어.
이 메뉴만 좀 이상했을 수도 있어. 내가 너무 성급하게 생각했으려나? 맛있어요.
별점이 올라.
저희 먹고 나왔는데요. 한 줄 평. 물이 없다. 탄산음료 없다. 하지만 맛이 없진 않았어. 정말 간단하게 한 끼를 드시고 싶으시면 가는 거 완전 추천이요. 프렌치 토스트 이런 건 되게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광안리 근처 오면은 간단하게 식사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의 리뷰 마무리.
And now you're calling me, holding your heart there inside your hands. You say I'm where you wanna be, but you're out of chances.